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 정춘숙 의원입니다. 독도 앞바다 소방 헬기 추락사고 관련입니다. 지난주 독도 인근에서 응급 환자를 태우고 이송 중이던 소방 헬기가 해상에서 추락하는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다가 돌아가신 분들을 추모하고 유가족 분들께 애도의 마음을 전합니다. 정부는 생존자 구조와 실종자 수색에 끝까지 최선을 다해주기 바랍니다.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는 가출 정치 중단하고 선거법 및 공수처법 통과에 책임을 다하기 바란다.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가 11월 한 달 동안 공수처법과 선거법 개정 저지를 위한 전국 순회로 또다시 장외투쟁 2라운드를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문희상 국회의장이 12월 3일까지 여야 합의를 요청했으나 자유한국당은 협상은커녕 장외로 뛰쳐나가 국민의 명령을 거스르겠다고 합니다. 20대 국회 마지막 남은 현안은 민생과 개혁을 위한 입법 및 예산 처리임에도 불구하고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는 가출 정치로 정치협상회의에도 불참하고 무조건적인 예산 삭감만 주장하고 있습니다. 제 할 일은 다 안 하고 또다시 길거리 투쟁으로 남는 것은 정쟁 유발과 피로감뿐입니다. 공수처 설치는 국민 10명 중 6명이 찬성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두려워 공수처 설치 반대를 외치고 있는 것입니까? 또한 자유한국당은 헌법에 보장되어 있는 비례대표제를 없애자며 소수자의 목소리를 대변하고자 하는 선거제도를 부정하고 있습니다. 황교안 대표는 원외 인사로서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유일한 기회가 장외투쟁이라고 생각한다면 잘못 생각해도 한참 잘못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는 황교안 대표에 대한 지지율은 국민들이 대권 노름이 아닌 민생에 집중해야 할 것을 명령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동안 황교안 대표는 장외투쟁, 공안몰이, 과거 회귀정책, 범법자 공천 가산점 주장, 대통령에 대한 명예훼손과 인권유린, 실패한 인재 영입 등 민생은 챙기지 않고 오만방자한 행태를 지속해왔습니다. 또다시 상습 가출로 국민 분열을 조장하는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는 각성하고 국민 대다수가 원하는 공수처법 통과에 책임을 다하기 바랍니다.
자유한국당 안팎에선 확실한 투쟁을 위해 한국당 의원 총사퇴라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장외투쟁을 원한다면 지금이라도 의원직 사퇴를 먼저 하고 길거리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국회에 놓인 민생 입법과 예산 그리고 개혁 입법인 공수처 설치 및 선거법 개정에 최선을 다해 임해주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